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나를 친구 삼아 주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세상에 알지 못하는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칠월 팔일 수요일 셀라이프는 제한이 없는 복이란 제목으로 본문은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은 순종하는 자가 받는 복과 불순종하는 자가 받는 저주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하나님은 불순종으로 인한 저주보다 율법을 지킬 때 받는 복에 관해서 먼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선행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무조건 열심히 봉사하거나 전도한다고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도록 만들어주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만들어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아서 결국은 자신의 생각대로 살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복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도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고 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행한다는 것은 단지 지적으로 깨닫는 것만이 아니라 삶 속에서 녹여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말씀의 인격화가 내 삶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데 헌신하다 보면 다른 것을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세상의 일은 열심히 하면 금방 표가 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한다고 해서 금방 표가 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다 보면 내 자신이 먼저 변화됩니다. 이런 변화를 맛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며 이보다 더 큰 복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여 지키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복을 주십니까? 첫 번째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하고 하셨습니다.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은 초라한 행색이지만 그들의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보석과 같이 맑고 밝게 빛나는 자들이 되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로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복을 주십니다. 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모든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삶 전체에 아름답고 놀라운 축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성읍은 안을 의미하고 들은 밖을 의미합니다. 즉 안팎으로 복을 받습니다. 집안에서도 복을 받고 집 밖에서도 복을 받습니다. 집안에 있는 자녀들이 복을 받아 잘 되며 식구들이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하십니다. 집 밖에 들에서 농사를 짓거나 목축을 해도 복을 받습니다. 즉 직장생활에서 사업을 하는 모든 것이 복을 받습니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게 하십니다. 먹을 양식을 풍성히 주셔서 떡반죽 그릇이 비지 않게 하십니다. 결코 마이너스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삶 전체에 복을 주셔서 삶이 풍요롭고 여유롭게 됩니다. 이 사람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습니다. 집에 있어도 기쁘고 좋은 일이 있고 밖에 나가도 일이 잘 되어 기쁨이 넘칩니다. 즐거운 삶을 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집에 들어가도 골치 아프고 나가도 골치 아픈 일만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켜 행하는데도 여전히 삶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들어가도 답답하고 나가도 답답한 경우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단지 눈에 보이는 육신적인 복을 주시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적인 속사람을 새롭게 일궈가시는 영적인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이기적으로 그저 내 평안한 삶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먼저 변화시켜 더욱 새롭게 하길 원하십니다. 내 자아가 시퍼렇게 살아있으면 내 고집, 내 성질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이 많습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우리가 얼마나 무정하고 무관심하고 무자비하고 무감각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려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특별히 잘나지 않아도 평범한 가운데서도 귀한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